지금부터 미니핀 MTS 세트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상자부터 열어볼게요. 어, 여기는 손편지도 주네요. 파우치, 설명서랑 카탈로그, 그리고 이렇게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미니핀부터 개봉을 시작해볼게요. 이 설명서가 먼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미니핀 본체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어, 되게 한 손에 쏙 들어온 사이즈로 마치 우주선 같기도 하고 팽이 같기도 합니다. 이 미니핀 엠티에스는 기계식으로 작동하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적고 바늘이 피부에 침습하는 길이도 일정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충전하는 곳이 있는데 함께 온 충전 케이블 이거를 꽂아서 충전하는 방식이에요. 사용하기 직전에 사십 분을 충전해 주셔야 삼십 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팁 카트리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미니핀 엠티에스와 함께 사용하는 팁 카트리지. 박스를 열면 어, 이렇게 팁 카트리지가 총 네 개가 들어있네요. 한 박스에 이렇게 네 개가 들어있는데요. 일주일에 한 번 한 개씩 꺼내 사용하면 돼요. 그리고 요거는 피부에 침습되는 제품으로 꼭 일회용으로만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사용할 때 한 개씩 필요한 만큼 오픈해서 사용하면 되니 위생적이죠? 이 리페이스톡스 앰플을 가지고 미니핀 엠티에스와 함께 사용해 볼 텐데요. 주름 형성 메커니즘을 막아주는 특허 원료인 리얼톡스가 주 성분으로 주름 개선에 도움을 주는 화장품입니다. 이 외에도 나이아신아마이드, 아데노신, 비피다 발해 용해물 등의 성분이 들어가 있어 주름뿐만 아니라 미백, 항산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마법. 이제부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누구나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사용 방법이 아주 간단하답니다. 여기 미리 사십 분간 충전시킨 후 완충된 미니핀 엠티에스를 준비해 주시고요. 팁 카트리지와 미니핀 엠티에스를 먼저 조립을 할 건데요. 사용할 팁 카트리지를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개봉을 해주시고요. 팁 카트리지를 미니핀 MTS 여기 홈에 맞게끔 조립을 해주세요. 네, 이렇게 조립이 완료되셨으면 다시 거치대에 올려주시고 사용할 앰플을 팁 카트리지 용기에 부어주세요.
네, 다 부으셨으면 엠티에스를 한 손으로 잡고 캡을 본체 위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꽉 잠가주면 끝! 팁 카트리지에는 최대 삼 밀리미터까지 앰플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남은 앰플은 예민한 부위를 관리하기 직전에 미리 얼굴에 도포하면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 그때 사용해주세요. 또는 미니핀 사용 전 세안하고 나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작동을 시작해 볼 건데요. 여기가 정말 중요해요. 여기 집중해주세요. 이 부분이 눌려야 화장품이 흘러나올 수가 있어요. 사용하기 직전 이 스틱을 이렇게 십 초 정도 눌러주세요. 그래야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화장품이 천천히 흘러나온답니다. 단, 화장품의 점성이 물처럼 묽은 경우에는 따로 이 스틱을 누를 필요는 없어요. 알아서 잘 나오거든요. 혹시 화장품이 흘러나온 양을 조절하고 싶으시다면 이 뒤에 에어홀이 있는데 그곳을 검지손가락으로 막고 사용하면 화장품이 흘러나오지 않으니까 막았다 뗐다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이 전원 버튼을 총 두 번 눌러야 작동이 됩니다. 처음에는 전원 버튼을 이 초간 길게 눌러서 초록불이 켜지는 것을 확인하고 한 번 더 딸깍하고 누르면 소리가 나면서 작동 시작! 간혹 작동이 안 된다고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전원 버튼 꼭 두 번 눌러주셔야 돼요. 사용 순서는 안 아픈 부위부터 사용해 주시면 되고, 안 아픈 부위는 쉽게 생각해서 얼굴에 살이 많은 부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볼, 턱, 이마, 코 순으로 해주시면 되시고요. 집중 관리하고 싶은 부분을 좀 더 자극을 줘도 무방하거나 피부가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면 보통 관리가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천천히 작은 원을 그리면서 사용을 해주세요. 이게 오토 타입이기 때문에 바늘이 피부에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안 그러면은 피부에 상처를 낼 수가 있으니까 천천히 진행을 해주세요. 일단 사용할 때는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누우세요. 제가 목을 젖혀서도 해보고 누워서도 해봤는데 이게 정말 자세 하나로 전문 피부관리샵에서 관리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장품은 따로 바를 필요가 없고 이 팁 카트리지에 넣어서 사용하면 되니까 누워서 사용하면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한 손에 거울 들고 다른 손에 미니핀 엠티에스 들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콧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기가 얼굴에 파묻혀서 관리해도 전혀 무방합니다. 그리고 기기에 이렇게 묻는 화장품 앰플은 관리 후에 이렇게 물티슈로 잘 닦아서 이렇게 보관해 주시면 되세요. 다 하고 나면 미세침으로 직접 자극을 줬기 때문에 얼굴이 울긋불긋해져요. 그래서 빠르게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진정용 마스크팩이나 또는 얼음팩, 그리고 이렇게 쿨링기를 이용해서 피부를 진정시켜주세요.
보통 붉은기는 여섯 시간 정도 지속되기 때문에 관리를 저녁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간혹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붉은기가 한 이십사 시간 정도 지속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엠티에스 관리 끝이 아닙니다. 엠티에스는 사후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엠티에스 사용 직후 삼 일 동안은 선크림 및 수분 재생크림을 세네 시간마다 발라주세요. 특히 피부가 회복되면서 수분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쉽게 건조해질 수가 있어서 수분 재생크림을 잘 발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수분 재생크림의 경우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은 제품이 좋으며 수분 가득한 히알루론산 세럼이나 알로에겔을 추천해드릴게요. 추가로 사용 당일에는 사우나, 수영, 땀을 흘리는 격한 운동은 삼가해 주시고요. 사용 후 삼, 사 일 이내 각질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억지로 각질을 떼는 행동은 꼭 삼가해주세요. 기계다 보니까 처음 사용하기엔 낯선 미니핀 엠티에스, 두 번째 사용부터는 없으면 안 될 미니핀 엠티에스. 이외에 궁금한 내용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 아위로 연락주세요.